마르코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호숫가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너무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그분께서는 호수에 있는 배에 올라앉으시고 군중은 모두 호숫가 무태 그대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가르치셨다. 그렇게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셨다. 자, 들어보아라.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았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었다. 그리하여 어떤 것은 서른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백 배의 열매를 맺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예수님께서 혼자 계실 때 그분 둘레에 있던 이들이 열두 제자와 함께 와서 비유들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느님 나라의 신비가 주어졌지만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그저 비유로만 다가간다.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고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여 저들이 돌아와 용서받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곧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비유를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그러면서 어떻게 모든 비유를 깨달을 수 있겠느냐? 씨 뿌리는 사람은 실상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말씀이 길에 뿌려진 것은 이러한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이다. 그들의 말씀을 들으면 곧바로 사탄이 와서 그들 안에 뿌려진 말씀을 앗아가 버린다. 그리고 말씀이 돌밭에 뿌려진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들에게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말씀이 가시덤불 속에 뿌려지는 것은 또 다른 사람들이다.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과 그 밖에 여러 가지 욕심이 들어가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러나 말씀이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이러한 사람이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 어떤 이는 서른 배, 어떤 이는 예순 배, 어떤 이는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모두들 경청하라는 말을 씁니다. 경청. 경청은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도 속하겠지만, 만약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의 말을 그 사람의 입장에서만 들어주면 편을 드는 것이 됩니다. 편을 들면 우리는 각자의 생각이 있고 각자의 행동 방향이 있는데, 우리가 경청한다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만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편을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은 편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편을 들어달라고 징징거리는 사람들을 설득을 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그 사람을 편을 들어주게 되면 결국은 편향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경청이라는 것은 말을 공감하면서 들어는 주나 그가 틀린 것, 틀린 생각을 하는지 바른 생각을 하는지도 구별하는 것, 그것도 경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경청을 해야 됩니다. 또 하나 경청의 특징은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면서 나와 생각이 다른 부분을 왜 생각이 다른가에 대한 서로 간의 식별이 있어야 합니다. 나와 틀리다고 배척하기 위해서 틀린 점을 찾기 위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생각이 다른 점을 찾아서 왜 다른지에 대해서 스스로가 각성하는 부분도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경청에는 설득과 각성, 스스로 반성하는 부분이 동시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틀린 말을 찾아내는 것은 비난하는 것이고 그 사람의 말만 들어주는 것은 편드는 것입니다. 그것은 경청의 룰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청이라는 것은 설득과 반성을 동시에 동반하기 때문에 서로가 다른 점을 발견하고 그 다른 점을 극복해가는 과정에 경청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연습을 이렇게 한다면 우리 안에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기본적인 훈련이 굉장히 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복음에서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하신 것은 그 들을 귀가 바로 설득과 반성을 동반한 경청 안에서 우리에게 호소력 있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들을 귀라는 것은 어떤 마음의 준비인데 그 마음의 준비는 바로 설득과 반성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경청의 능력을 키워갈 때, 그때 우리는 나 자신을 반성하고 이웃을 설득하기 위한 노력, 그게 바로 사랑의 표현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이 떨어지는 좋은 땅, 바로 그 좋은 땅은 사랑의 마음이 가득한 사람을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들 안에서부터 자라기 위해서는 생활 속에서의 실질적인 실천을 통해서, 특히 경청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 안에 마음밭이 사랑으로 가꾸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것, 바로 그것은 우리 안에 사랑이 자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설득하려고 노력하고 반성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 안에서부터 우리의 마음밭을 마구 짓밟아버리는 악마의 계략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고 물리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말, 특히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 그 안에서부터 어쩌면 우리는 설득과 반성의 힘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밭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경청하는 사랑의 실천을 하도록 합시다. 아멘.